안녕하세요, 반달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액괴 강신 받을 건데요. 제가 요즘에 동영상을 많이 안 올려서 이거라도 올리기 위해서 올리는 거예요. 자, 일단 이 액괴는 신기한 게 있어요. 자, 왼손에는 이렇게 안 묻어요. 근데 오른손에는 묻어요. 이상하지 않아요? <laughs> 왜 오른손에만 묻는지 그게 궁금해요. 손으로 섞으면 약간 여기 조금 묻네요. 손으로 섞으면 안 묻는데 이렇게 손을 만지면 묻어요. 이렇게 물 묻은 거 보이시나요? 근데 왼손에는 진짜 끈적끈적거리고 진짜 하나도 안 묻어요. 자, 다시 할게요. 이렇게 대박이죠? 그래서 제가 오늘 틴트 액괴 만들기가 올렸었거든요. 근데 그게 액괴 만들기가 영어로 뜬 거예요. 제목이 갑자기. 그래가지고 다시 삭제하고 다시 올려서 오늘 올리게 됐어요. 어제 올렸는데 그냥 오늘 올리게 되었어요. 요즘에 많이 영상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. 시간이 없어서 못 올렸거든요. 이건 액괴를 어떻게 강신하는 거냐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릴게요. 댓글에 강신이라고 쳐드리면 제가 조만간 이 액괴를 만드는 영상을 올릴 거예요. 근데 저도 시간이 돼야 올려야 되니까 강신해도 조금 늦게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. 제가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카메라가 떨어져서 중간에 끊기는 바람에 지금 다시 찍고 있거든요. 이게 왼손 여기만 안 묻는 것 같아요. 자, 혹시 모르니까 휴지 다 닦고. 자, 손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이렇게 안 묻죠? 근데 여기는 그렇게 묻진 않은데 이것도 약간 묻는 편 같아요. 잘 안 보이네요. 여기만 물이 묻어요. 이제 좀 안 묻는 것 같아. 이게 조금 만지고 있어야 잘 안 묻거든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쳐주시면 되고요. 네, 제가 이걸 물어볼게요.
이게 풍선은 불어지는데 이게 계속 터지더라고요, 중간에. 그래서 이거는 풍선이 된다고 하진 못할 것 같아요. 풍선이라면 유지되어야 되는데 이건 터져요, 중간에. 네. 일단 여기까지 강신 받도록 하겠고요. 이상 반달곰이었습니다. 여러분 바이.